안녕하세요. 엄마약방의 현고은 약사입니다. 자, 여름에는요, 너무 더워서 음식이 안 좋아서 설사, 겨울에는 배가 차져서 설사, 뭔가 가을에는 맛있는 걸 많이 먹어서 장염, 이렇게 사시사철 장염이 우리랑 되게 가깝게 있는데요. 장염 때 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장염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염이다 라고 하면 아마 한 번 정도는 드셔보셨을 게 이 스타빅, 포타겔, 스맥타 이런 제품일 텐데요. 자, 이름은 달라도요, 들어가 있는 성분은 디옥타헤드랄 스맥타이트일 텐데요. 네, 이런 스맥타이트 성분의 제품들은요, 우리 몸에서 들어가서 흡수되는 게 아니라요, 장에 들어가서 물 같은 변이랑 섞여서 변을 좀 꾸덕꾸덕하게 만들어줘서 정상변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라서요. 그 설사 증상이 없는 경우에 복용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변비가 될 수 있고요. 약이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변만 가져다가 꾸덕꾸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음식이랑 같이 복용을 하게 되거나 다른 약이랑 같이 복용을 하게 되면 음식물의 흡수를 떨어뜨리거나 다른 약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약과 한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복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가급적이면 공복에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전에는요, 사실 100일 정도가 넘어가면 쓸 수 있었는데요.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, 아가들은 의사 선생님 진료를 받고 쓰도록 되어 있고요. 만 2살이 지난 어린아이들부터 사용할 수 있어서 엄마들이 여행지에 갔을 때 급할 때 구해서 써볼 수 있는 지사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또 국민 장염약이죠. 정로환을 또 꼽을 수 있는데요. 냄새나는 환제와 이 당의정이 성분 함량이 살짝 다르지만 최근에는 당의정을 주로 찾으셔서 오늘은 당의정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찬 거 먹은 설사라든지 만성적인 설사에는 잘 사용을 하지 않고요. 장내를 좀 살균 소독해주고 염증을 좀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어서 물갈이 설사할 때도 효과적이고요. 기본적으로 장염이고 이렇게 배탈이 났을 때 기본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만 8살은 넘어야 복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복용을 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. 또 배가 많이 아픈 설사에는요, 아크리놀이라든지 스코폴리아, 베르베린 이런 게 들어가 있는 제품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변이 좀 묽어져 있으면서 배가 많이 아플 때에는요, 이런 성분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요. 변이 크게 무르지는 않는데 나는 배가 많이 아프다라고 하면 이렇게 배 아픈 걸 풀어주는 진경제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복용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설사가 좀 심할 때에는요, 장운동을 좀 저하시켜서 그 과민한 장운동을 저하시켜서 설사를 막아주는 이런 로페라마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또 선택을 해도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, 복용을 하시고도 설사가 지속되면 가급적이면 병원에 가서 진료를 보시는데, 진료를 보실 때 저는 로페라마이드 성분이 들어간 지사제를 복용을 했는데도 설사를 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또 뭔가 심한 설사는 아니지만 상비로 그 지사제를 가지고 여행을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때 제가 가볍게 드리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, 변비일 때도 설사일 때도 다 사용이 가능한데요. 이 성분 자체는요, 시럽제로 해서 아가들도 먹을 수 있는 거고요. 위장 운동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될 때는 소화제로, 배가 아플 때는 배 아픈 약으로, 변비가 있을 때는 장 운동을 도와서 변을 잘 볼 수 있게 하는 변비약으로, 그 다음에 설사를 할 때에는 또 그거를 막아주는 지사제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심하지 않은 장염에는요, 이 제품 사용해 보시는 건 좋은데요. 아무래도 장 기능이 떨어져 있을 때, 여행을 갔을 때 물갈이 설사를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요런 그 유산균제를 같이 복용을 하셨을 때 효과가 좀 빠르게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여행 가시는 분들한테 제가 무난하게 많이 권해드리는 제품, 이도저도 모르겠다, 나는 지사제 구별해서 사용할 수 없어요 라고 하는 분들에게 많이 드리는 제품들입니다. 일단 저희 약국에서 많이 나가는 제품 위주로 오늘 살펴보았는데요. 이 외에도 다양한 지사제들이 있습니다. 너무 상품명에 집착하지 마시고 본인의 증상에 맞게 약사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셔서 구매해서 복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